안녕하세요. 오 학년 이 학, 일 학기 단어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단어 공부하는 방법은 어, 링크가 있어요. 다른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단어 공부하는 방법 항상 확인해 보시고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는 오 학년 일 학기 단어니까 이제 사 학년 단어를 복습하시고 어, 뭐 이제 공부 방법에 따라서 쭉쭉 하시면 돼요. 사 학년 단어 반복하는 거 알려드렸어요. 그 단어 공부 방법에. 그래서 세 번에서 네 번까지 이제 반복해서 전체 시험 보고 그 다음에 오 학년 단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어를 보면서 모음이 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A가 있고 O가 있죠. 얘가 같이 이중 모음으로 같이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A는 어. 단어 읽는 방법은 자, 단어만 가지고 반복해서 읽다 보면 또 굳이 발음 기호를 몰라도 읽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불편하다 그러는 사람은 이 단어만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요. 나는 발음 기호까지 하고 싶어 하시면 발음 기호를 주로 보면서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자기 편한 대로 본인이 부담 갖지 않는 선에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에서 자르고요. 자, 모음이 두 개 있으니까 얘가 여기서 잘라서 음, 같이 모음은 바로 앞에 있는 자음만 껴놔줘요. 그래서 아, 아우를 넣어서 B는 무슨 소리 나죠? B, 비읍을 넣으니까 바우가 됐어요. 혼자, 얘는 혼자 읽어요. About, about. 발음 기호를 보니 about 이렇게 읽었죠. 아우 소리 났어요. About 뭐뭐에 대하여. 이 번 모음이 누가 있어요? A 그리고 에이아이. 자, 모음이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서 자르라고 하셨, 했어요. 자, 어는 모음을 중심으로 여기서 잘리고 자음 하나만 안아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again, again. 자, 에이아이가 A 소리 나죠? A, E, A를 에다가 G는 그 기역만 넣어줘요. 그러니까 게이가 됐는데 N은, 어, N은 N, 느잖아요. 니은, 니은이 받침으로 내려왔다 해서 again 읽어주면 돼요. 다시. 자, 삼 번은 뭐 단어가 두 개가 합해져서 하나의 단어로 이루어진 거죠. Air, 우리가 알고 있는 공기. 자, 모음이 누가 있어요? 에이아이 같이 R 해서 air, air. 그 다음에 모음이 여기서는 A와 E.
자, 모음이 자음이 사이에 있을 때, 얘가 자음이잖아요. 모음과 모음 사이에 이렇게 있을 때는 자기 이름 소리를 낸다. A는 주로 에, 에 소리가 나, 많이 나고 에가 소리가 많이 나죠. 그런데 모음이 이렇게 두 개 있을 때는 자기 이름이 뭐예요? 제가 에이잖아요. 에이. A니까 이렇게 소리를 내서 어, 풀 같이 읽어도 되고요. 풀 에인, 풀 에인죠. N은 N. 근데 얘가 받침으로 내려갔다. 그래서 풀 ain, plane, airplane, 비행기. 자, 그 다음 사 번은 에. 모음이 하나 있죠. bad, bad, 나쁜. 어, 쉽게 넘어가고요. Airplane은 이렇게 모음에서 air, er, er, 풀, 풀은 혼자 읽었고요. 자, ain 하고 ain 받침으로 내려가서 a에다가 니은, n가 내려갔다. 자, 그리고 오 번 음, 두 단어가 어, 두 단어를 합해서 배드민턴이 됐어요. 자, 모음 체크해 주세요. bad, bad. 자, 모음이 누구죠? 얘 있고 얘 있죠? 모음을 중심으로 앞에 있는 애를 같이 껴안아 준다고 했어요. 음, 이에다가 음, 미음 넣으니까 미. 여기서 잘라서 n은요, n, 는데 받침으로 내려갔다. bad, min. o는요, 어, 어 소리인데 t가 t, 터에다가 n은요, 자, 같이 합해질 수 있는 모음이 없을 때는 받침으로 내려가기도 한다. turn. 다시 읽으면 bad, min, turn. 받침이 지금 n이 다 받침으로 내려갔죠. badminton. 자, 하, 두 번씩 읽어보고 다음 넘어갈게요. About, about. 그리고 again, again, again. 어, airplane, airplane. 사 번 bed, bed, badminton, badminton. 자, 이렇게 두 번씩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육 번 넘어갈까요? 모음이 누가 있죠? 모음 O가 있네요. O, Y 반모음이라고 해죠. Y는 O 소리 나고 E 소리 나고 Y는 E도 되고 여도 되고 소리가 나요. 어, 그래서 O에다가 어, B, B를 넣으니까 boy가 됐죠. 네, boy 소년. 자, 모음이 누가 있어요? I하고 E, O 두 개네요. 이럴 때도 주로 I는 소리가 E, 이 소리가 나고 또 무슨 소리 나죠?
I 소리 나죠. 음. I인데 F는요. 바람 소리 피읍을 넣으니까 fi에다가 N은요. N 니은이 내려가서 받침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끝에 오는 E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 해서 fine, fine 얘가 모음으로 어, 소리가 났습니다. Fine, 좋은. 자, 모음이 어딨나요? 여기와 여기가 있는데 주로 파닉스에서는 아이알이 무슨 소리 났었죠? 음, 얼 소리가 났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얼 소리 나지 않고 보니까 I 소리가 났어요. I R, I R이 된 거죠. 이알은 여기서 발음교상 얼이에요. 얼, 얼. 그리고 얘는 아이예요. 그래서 얘는 I R 이렇게 소리가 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I에다가 T는요. 무슨 소리 나죠? T, tie, er, tired 이렇게 피곤한. 자, 그 다음 모음이 두 개가 E 하고 길게 소리 나는 아, 장모음이라고 합니다. 길게 소리 나서. 자, 앞에는 어, 자음 하나만 껴안아줘요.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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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하고 리을 발음을 넣어주니까 리. 그러면 얘는 혼자 읽으면 되겠죠? Tree, tree, 나무. 십 번 well, 에에다가 자, 에를 해볼까요? 에. W는요, 우어, 우만 넣어볼게요. 그러면 왜에다가 L은요, 을 하고 리을 발음이 나죠? 어, 리을이 받침으로 슉 내려갑니다. 그래서 well, 좋은, well. 자, 두 번씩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Boy, boy, fine, fine, tired, tired, tree, tree, well, well. 자, 여기까지요. 이제 복습하시고 뜻도 한번 써보고 그렇게 어, 두 번씩 읽으시고요. 어, 프로그램 안내는 이걸 원어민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댓글 남겨주시면 개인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계속해서 강의를 찍을 거고요. 어, 우리 지금 어, 단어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단어 읽기와 복습, 그 다음에 테스트까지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